이번 영상에서는 2025년 2월 일어날 수 있는 나쁜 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1966년생 말띠의 2025년 2월 운세를 사주학적으로 분석하면 이 시기는 신중한 판단과 자기조절이 필요한 시기로 보입니다. 말띠는 대체로 자유롭고 활발하며 독립적인 성향을 가진 띠로 주도적인 역할을 좋아하고 상황에 적극적으로 대응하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특성은 때로 지나친 자신감으로 인해 주변 사람들과의 갈등을 유발하거나 지나치게 많은 일을 떠안으면서 피로가 누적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1966년생은 병오년생으로 불의 기운이 강한 해에 태어났으며 이는 열정과 창의력을 상징합니다. 불의 에너지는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추진력을 제공하지만 균형을 잃을 경우 쉽게 소진되거나 대인관계에서 충돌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2025년 계묘년년은 물의 기운과 나무의 기운이 중첩되는 해로 불과 물의 상극 관계가 강조되면서 감정적인 기복과 갈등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2월에는 이러한 기운의 충돌이 강하게 작용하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2월에는 대인관계에서 신중함이 요구됩니다. 말띠는 대체로 주변 사람들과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려는 경향이 있지만 이 시기에는 지나치게 솔직한 발언이나 과도한 자기주장이 오해와 갈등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특히 권위적인 태도를 보이거나 자신의 의견을 강하게 주장하는 사람들과의 관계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사람들과의 상호작용은 말띠의 에너지를 소모시키고 불필요한 갈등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중요한 대화나 협상에서는 상대방의 입장을 충분히 고려하며 자신의 의견을 부드럽고 명확하게 전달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지나친 감정적 반응은 삼가고 상황을 객관적으로 분석하며 조율하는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재정적으로는 무리한 투자나 충동적인 지출을 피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말띠는 도전적인 성향으로 새로운 기회를 탐색하며 금전적으로도 모험을 감행하려는 경향이 있지만 2월에는 이러한 행동이 예상치 못한 손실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주변 사람들의 권유로 인해 잘 알지 못하는 분야에 투자하거나 충동적으로 소비하는 것은 재정적 어려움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기존의 재정 상태를 점검하고 안정적인 관리를 우선시하며 필요 이상의 소비를 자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전적인 결정을 내릴 때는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신중히 검토해야 하며 신뢰할 수 있는 전문가의 조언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장기적인 계획을 세워 재정적 안정성을 확보하는 데 초점을 맞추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건강면에서는 체력 관리와 스트레스 해소가 중요한 과제로 나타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말띠는 활동적이고 에너지가 넘치는 성향을 가지고 있지만 과도한 활동은 신체적인 피로와 소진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특히 2월에는 면역력 저하로 인해 감기와 같은 호흡기 질환이나 소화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규칙적인 식사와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며 자극적이거나 기름진 음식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뜻한 국물 요리와 생강차, 대추차 같은 음료를 섭취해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신경 써야 합니다. 충분한 수면과 휴식은 피로를 해소하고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이며 지나친 야근이나 무리한 활동은 삼가야 합니다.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해 명상이나 가벼운 산책과 같은 활동을 통해 마음의 안정을 찾는 것이 유익합니다. 운동은 꾸준히 하되 과하지 않은 수준에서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말띠는 활동적인 성향으로 인해 격렬한 운동을 선호할 수 있지만 2월에는 요가나 필라테스와 같은 유연성을 강조하는 운동이 적합합니다. 이러한 운동은 몸의 긴장을 완화하고 근육의 피로를 줄이며 내면의 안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가벼운 산책이나 조깅 같은 유산소 운동은 심폐 기능을 강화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물의 기운이 강한 2월에는 수영이나 아쿠아로빅과 같은 물과 관련된 운동도 추천됩니다. 다만 겨울철에는 운동 전후로 체온을 유지하고 준비 운동을 철저히 해야 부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이동 시에는 특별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운전 중에는 과속을 삼가고 안전 운전을 실천하며 복잡하거나 혼잡한 장소를 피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익숙하지 않은 환경에서 장시간 활동하거나 무리한 이동 계획을 세우는 것은 사고의 위험을 높일 수 있으니 삼가야 합니다. 날씨 변화로 인해 길이 미끄럽거나 시야가 제한될 가능성이 있으니 항상 대비책을 마련하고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감정적으로는 내면의 안정과 평화를 유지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말띠는 감정을 강하게 표현하며 때로는 즉흥적으로 행동하는 경향이 있지만 이는 종종 불필요한 갈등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 자신의 감정을 차분히 정리하고 내면의 안정을 유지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명상이나 독서와 같은 정적인 활동은 심리적 안정을 돕는 데 효과적이며 가족이나 가까운 친구들과의 대화를 통해 정서적 지지를 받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러한 관계는 말띠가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자신감을 회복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1966년생 말띠는 2025년 2월에 대인관계, 재정 문제, 건강관리에서 신중하고 차분한 태도를 유지해야 합니다. 지나치게 많은 책임을 떠안기보다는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필요한 경우 도움을 요청하며 안정적인 삶을 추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면의 평화를 유지하고 신체적 건강을 철저히 관리하면 이 시기에 도전적인 에너지를 극복하고 긍정적인 방향으로 전환할 수 있을 것입니다.